안녕하세요, 콩슈니입니다. 제가 이번에 두바이에 다녀왔어요. 두바이 사막도 가보고 그리고 정말 다양한 경험을 했는데 저는 이번에 가기 전에 진짜 많이 걱정을 했어요. 우선 제 피부가 악건성이거든요. 그래서 나 같은 악건성이 과연 그 사막 건조하고 습한 데 가서 견딜 수 있을까? 근데요, 저 진짜 신기한 게 제가 두바이 갔다 와서 아 그래도 외국 갔다 왔으니까 좀 피부가 뒤집히고 이러면 어쩌지 했는데 피부가 더 좋아진 것 같지 않아요? 제가 옛날에는 자기 전에 머리맡에 크림 놔두고 잘 정도로 진짜 자기 전에 딱 누웠다가 아 피부 건조해 이러면서 막 땡겨 땡겨 이러면서 뭐 바르고 이랬는데 지금은 그런 게 많이 없어졌어요. 제가 악건성에서 이렇게 변한 게 피부를 제대로 알고 그런 것 같아요. 일명 피부사막화. 이번에 가서 많이 느낀 게 진짜 피부 사막화를 예방해야 된다. 피부 사막화가 뭐냐면요. 이렇게 땅이 있어요. 그러면은 얘네는 모래, 얘네는 흙. 우리는 흙이 있잖아요. 흙은 뭐 영양분을 흡수하죠. 그래서 나무도 자라고 꽃도 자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흙은 그런 생물이 살 수 있는 환경이 되어 있어요. 근데 모래 같은 경우에는 비가 오든 뭐가 오든 이게 쑥 빠져나가요. 그래서 영양분이 자라나지 못해서 그래서 사막에서는 식물이 살 수 없다고 해요. 이런 사막의 모래처럼 피부도 똑같은 거거든요. 우리 피부가 영양분을 흡수하지 못한다면 그게 바로 피부사막화 현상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조금 건조해 이러다가 마는데 이게 점점 심해지면은 피부가 전체가 당겨지고 그리고 탄력도 잃어가고 결국에 피부 노화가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피부 사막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극복해내기 위해서 제가 사막에서 많은 비법을 터득해왔습니다. 일단 저랑 같이 피부사막화 진단 테스트를 해볼까요? 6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째, 세안 후 이전과 달리 피부가 당기기 시작했다. 2번, 잠을 푹 자도 다음날 아침에 피부가 푸석해 보인다. 3번, 피부 컨디션이 무너지면 금방 회복되지 않는다. 4번, 꼼꼼하게 단계별 스킨케어를 해도 피부가 좋지 않다. 다섯 번째, 메이크업이 밀착되지 않고 들뜨는 느낌이다. 마지막으로 세심하게 피부 메이크업을 해도 칙칙해 보인다. 이렇게 6가지인데요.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나는 과연 몇 개지? 제가 두바이 가기 전에는 한 4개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악건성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한 2개 정도? 많이 나아졌어요.
어때요? 내 피부는 어떤 단계인가요? 그럼 저랑 같이 이 피부 사막화를 극복을 해봐요. 저희 출연진이 5명이 있었는데 각자 5명이 다른 사막화 방지 비법을 가지고 왔어요. 저는 마스크팩을 충분히 해줬고요. 그리고 저의 꿀팁이 하나가 또 있었는데 이거 팔로우미 방송에도 나갔는데요. 다들 탐내했던 거. 일단 향수병이에요. 조금해서 가지고 다니기 정말 쉽죠? 얘에다가 이게 1,000원 주고 산 향수 공병이거든요. 근데 얘만 갖고 다니면 유리라 깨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에 갖고 다니는데 에센스를 이 안에 부어주었어요. 그래서 에센스를 수시로 뿌려주었어요. 근데 에센스를 수시로 얼굴에만 뿌려주는 게 아니라 이런 깨끗한 퍼프 있죠? 퍼프에도 뿌려서 이렇게 눌러주기도 하고 진짜 다양한 활용을 했어요. 우리가 그냥 미스트를 뿌리면은 피부가 더 건조해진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그랬거든요. 미스트를 뿌리면 좀 더 뭔가 날아가는 기분이고 좀 이런 게 있었는데 에센스를 뿌리면은 더 향도 좋고 그리고 뭔가 이게 보습 그 영양 성분이 있잖아요. 이게 탁 오면서 밀착이 되는 그런 기분? 그런 느낌? 그래서 저는 그 공병에다가 에센스를 갖고 다녀요. 훨씬 휴대하기도 좋고 그리고 수시로 수분 공급을 해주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clears throat> 저 같은 악건성 뭐 다른 거 아니에요. 피부에 정말 좀 신경을 쓰면 돼요. 제가 사실 예전에는 피부에 그렇게 많이 신경을 안 썼어요. 건성이라서 피부 트러블이 그렇게 많이 나지도 않았고 그냥 피부 조금 당기면 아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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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말았는데 점점 이게 이제 29이 되니까 노화가 되는 게 진짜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두바이 가서 제가 긴장을 해서 그 덥고 습하니까 아 어떡하지 내 피부 완전 망가지면 어떡하지 하고서 진짜 피부 관리를 미친 듯이 열심히 했더니 오히려 진짜 피부가 더 좋아져서 오는 거예요. 너무 가깝나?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피부 사막화를 예방을 하고 그리고 또 피부 관리를 좀 신경 써서 하면은 저처럼 악건성에서 조금 덜 건성이 된 것처럼 피부 더 건조한 거를 좀 막고 칙칙한 것도 사라지고 탄력 있게 그리고 결 정리도 하고 노화를 조금이나마 피부 노화를 늦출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저는 그래서 이번에 이 에센스를 활용을 해서 정말 피부 사막화 방지를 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꿀팁은요. 세안 후 바로 피부가 메마를 틈 없이 케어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세안 후에 바로 에센스를 뿌려서 톡톡톡 두드려주고 다시 화장대로 와서 화장솜에 에센스를 묻혀서 결을 정리를 해주고 피부톤 다 정돈이 되죠? 그리고 기초 단계를 해주는 거예요. 재빨리 그렇게 기초 단계를 해주면 피부가 메마를 틈이 없고 더 건조하지도 않고 당기지도 않고 착착착착 뭔가 흡수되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기초 단계가 중요합니다.
세안 후 스킨케어 첫 단계에서 워터타입 에센스를 사용해 주었는데요. 화장솜에 적당량의 에센스를 덜어서 피부결을 따라 정돈을 해주면 돼요. 스킨케어에서 제일 중요한 건 첫 단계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첫 단계에서 탄탄하게 잘 해줘야지 다음 단계에서 사용하는 제품의 흡수나 효과를 더 높여주거든요. 이렇게 닦아내듯이 두드리면서 흡수를 시켜주면 돼요. 피부 사막화를 방지하면서 수분감과 투명함을 높여주는 단계. 다음으로 에센스 단계. 주름 탄력에 좋은 안티에이징 세럼을 발라주었는데요. 기초 첫 단계 후 재빨리 톡톡톡 두드리면서 피부에 흡수시켜주세요. 잘 흡수되라고 톡톡톡. 그리고 수시로 수분 공급. 톡톡톡. 다음으로 주름 관리. 주름이 신경 쓰이는 부분을 중심으로 부드럽게 펴 발라주었는데 눈가 팔자 부분을 저는 집중 관리합니다. 네 번째 손가락으로 살살살 발라주면서 흡수시켜줘요. 마지막으로 크림 단계. 메이크업 전이라 빠르게 흡수되면서 산뜻한 제형의 크림을 발라주었는데요. 메이크업 전에는 너무 무거운 제품보다는 산뜻한 제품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손바닥으로 전체를 톡톡 두드려주기. 다음으로 중요한 자외선 차단 단계. 백탁 현상 없는 수분 에센스 젤 제형의 선블럭을 사용을 했는데 에센스처럼 촉촉해서 습한 두바이에서도 잘 버티게 해준 제품이거든요. 유분기가 적고 또 산뜻해서 이후에 화장도 잘 먹고 촉촉해서 좋았어요. 저는 두 겹 자외선 차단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시로 에센스를 사용을 하는데 퍼프에 뿌려서 피부에 두드리면서 흡수시켜주기도 하고 얼굴에 에센스를 뿌리고 퍼프에 흡수시켜주었어요. 페스츄리처럼 단계 사이사이에 수분 보습막을 형성을 해주었는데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니까 사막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촉촉하게 오랫동안 메이크업이 유지되더라고요. 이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촉촉한 미스트 쿠션을 가볍게 발라주었는데 문지르기보다 이렇게 톡톡톡 두드리면서 커버를 하면 화장이 안 밀려요. 너무 두꺼운 건 싫어서 살짝 코 주변에도 밀듯이 꼼꼼하게 커버를 해주고 눈 두덩이는 마지막에 퍼프에 남은 잔량으로 얇게 커버를 해주세요. 눈 주변은 피부가 얇아서 너무 많이 바르게 되면 뜨거나 섀도우 발색이 밀릴 수가 있어서 살짝 이렇게 계속 톡톡톡톡 미스트 쿠션을 발라줍니다. 립밤 발라주기. 립스틱 바를 때 각질이 일어나 있는 경우가 있어서 립밤은 미리 발라줘요. 입술 촉촉하게. 다음으로 파우더 가루로 살짝 마무리 코팅을 해주었어요. 이렇게 하면은 더 섀도우 발색도 잘 되고 화장도 오랫동안 유지가 돼요.
다음으로 브라운 무펄 섀도우로 코 쉐딩을 해주었어요. 전 코가 별로 안 높아서 코 쉐딩은 필수! 손으로 탁탁탁 바르고 자연스럽게 밑으로 쓸면서 문질러줘요. 코야 제발 높아져라. 눈썹은 브로우 케이크를 사용을 해주었는데 브로우 브러쉬로 눈썹을 채워준 다음에 라인을 잡아주고 마지막으로 스크류 브러쉬로 자연스럽게 착착착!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사막에서 모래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했는데 옅은 색으로 바탕을 이렇게 깔아준 다음에 언더도 해주고 붉은 브라운 컬러로 그라데이션을 주었어요. 브러쉬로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해주었는데 컬러를 묻히고 브러쉬로 문질문질 밑에 삼각존도 자연스럽게 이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두운 컬러로 음영감을 주었는데 아이라인 꼬리 부분에만 살짝 미세하게 라인을 잡으려고 팁 브러쉬를 사용해 주었어요. 계속 문질문질문질. 섀도우는 자연스럽게 블렌딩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세 가지 색깔이 잘 조화가 되도록. 뷰러로 속눈썹을 먼저 찝어주었습니다. 다음으로 리퀴드 아이라이너로 점막을 꼼꼼히 채워주었어요. 제가 점막이 잘 보이는 눈이라 점막을 꼼꼼히 이렇게 채워주는데 특히 속눈썹을 붙이기 전에 이렇게 점막과 아이라인을 얇게 채워주면 좋아요. 언더 앞쪽도 살짝씩 해서 또렷한 눈매로. 다음으로 속눈썹. 전 속눈썹 붙이는 게 아직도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통으로 붙였습니다. 풀을 살짝 말려준 뒤에 붙여주기. 일단 가운데부터 탁 얹어놓고요. 조금 말랐을 때 양끝을 눌러줘요. 손으로 했다가 집게로 했다가 이렇게 눌러줍니다. 얹고 누르고 삑살. 오, 붙었다. 가운데 조금 붙은 다음에 끝에를, 아, 풀을 너무 덕지덕지 발랐나봐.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기다려줍니다. 기다리는 동안 아이라인을 살짝 그려볼게요. 자연스럽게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을 자연스럽게 마무리해주었어요. 이 아이라이너는 쿠션 타입인데 유지력 정말 대박! 발림성도 좋고요. 정말 부드러워요. 이렇게 꼬리 살짝살짝 빼주고 아까 리퀴드 타입으로 한 라인이 좀 부자연스러울 수가 있거든요. 그 라인을 자연스럽게 해주고 속눈썹 사이사이에도 이렇게 채워줍니다.
속눈썹 풀이 어느 정도 말랐으면 끝에만 살짝살짝 마스카라를 칠해주었어요. 언더는 꼼꼼하게 채워주고 밑에 묻지 않게 조심조심해서 발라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핑크색 섀도우로 볼터치를 해주었어요. 생기 있어 보이나? 중간중간 촉촉하라고 주변에 에센스를 뿌려주었습니다. 립스틱은 루즈홀릭 진짜 짱! 쨍한 컬러로 발라주어서 포인트를 주었어요. 이 컬러는 오렌지. 그리고 광택감을 한 번 더 살려주었습니다. 더 쨍한 컬러가 됐죠? 마지막으로 쉐딩으로 얼굴을 깎아주었어요. 저는 얼굴 쉐딩 마무리 정말 중요합니다. 얼굴 작아져라, 작아져라, 야야야, 작아져, 작아져. 마지막으로 퍼프로 눌러주면서 자연스럽게 마무리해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헤라 제품으로 거의 한 메이크업인데요. 일단 속부터 채워줬죠. 속부터 탄탄하게 채워주니까 피부가 당기지도 않았고, 그리고 정말 이 메이크업으로 사막에서 버텼어요. 사막에서 나 피부 생각보다 안 건조하네? 안 당기네? 이랬거든요. 그게 다 제가 진짜 탄탄하게 기초부터 채워줘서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저처럼 세안하고 정말 차근차근차근 다 기초 단계를 해주죠? 그러면은 이 피부 사막화를 이겨낼 수도 있고, 또 건조한 피부, 칙칙한 피부, 탄력 잃었던 피부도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오, 감탄 중. <laughs> 감탄 중. 그럼 두바이에서 피부 사막화를 잘 이겨내고 온 악건성이었던 콩슈니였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피부 사막화 이겨내 보시고요. 우리 나이는 먹는데 더 피부는 노화되지 않게 어려 보인다는 소리, 주름 좀 없고 탄탄하고 탱탱하다는 소리 듣게끔 우리 피부 근본부터 잘 관리를 해봐요. 그럼 저 콩슈니 두바이 잘 다녀왔습니다. 그럼 안녕!